안녕하세요. 복이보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체 부종기를 빼기 위해서 강하나 하체 스트레칭을 하려고 해요. 삼 년 전에 제가 이 스트레칭을 하고 다리에 부종기를 빼는데 진짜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유튜브로 검색 후에 따라 해봤어요. 근데 제가 진짜 오랜만에 스트레칭을 해서 그런지 발도 못 잡고 <laughs> 진짜 엄청 헛웃음만 나왔어요. 그리고 스트레칭에는 호흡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사자다리 할 때는 진짜 아파요. 허벅지가 꼭 터질 것 같아요. 그리고 발을 옆에 이렇게 놓을 때는 더 미쳐요. 진짜 신음소리가 저절로 나와요. 그래도 하고 나면은 진짜 시원하게 풀려가지고 꾹 참고 한답니다. 무릎 뒤를 안고 자세를 취할 때는 허벅지 뒤가 당겨서 힘들긴 하지만 어 뭐 이렇게 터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지는 않아요. 그런데 저 다리를 이제 팔 안쪽에다가 넣고 이렇게 당길 때 있거든요. 이렇게 몸쪽으로 당기는데 그때 어우 진짜 허벅지 안쪽이 엄청 엄청 당겨요. 그래서 원래는 저, 저 동작이 예전에는 정말 쉬웠었거든요. 근데 허벅지 지방흡입을 하고 나서는 저 동작이 엄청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아, 부종이 정말 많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저렇게 그 팔 안쪽에 있던 다리를 다른 쪽 다리 위에 올렸을 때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멍 같은 거 이렇게 잘 못 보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팔 일차 멍 상태는 요렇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멍든 데도 있고 이렇게 보라 색깔로 멍든 데도 있어요. 이렇게 물감에 물든 것처럼 이렇게 멍이 들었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기에는 이게 그냥 멍으로만 보이잖아요. 근데 막상 누르면은 그렇게 막 아프지 않아요. <laughs> 이게 타박상에 의한 멍이 아니고 이게 뭔가 붓기가 멍으로 보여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멍을 보시면은 되게 아파 보이죠? 근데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누르, 누르면은 별로 아프지 않아요. 그리고 저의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승마살과 그리고 특히나 여기 앞벅지살. 제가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군살 정리가 된 느낌이에요. 군살 정리가 된 느낌이고 원장님이 제 체형에 맞게 디자인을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라인이 빠질 것 같아요. 점점 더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저는 팔 일차 후기를 네, 마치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는 식이요법이랑 그리고 운동을 병행해서 달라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Bye guys!